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날씨가 엄청 따뜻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어, 바위솔 매니아 같아요. 바위솔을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아주 기르기가 수월해요. 그리고 한겨울에도요, 실내로 들여놓지 않아도 무난히 잘 자랍니다. 제가 다육이를 가지고 실내에 들여놨다 내놨다 하면서 고생을 하는데 이 바위솔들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어, 모란시장에 영상 찍으러 갔다가 오면서 그냥 오지 않고 이렇게 바위솔들을 사가지고 왔습니다. 지난번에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바위솔 철화입니다. 다육이에만 철화가 있는 게 아니고요. 여기 잘 보, 보셔봐요. 생장점의 변이가 일어나서 이렇게 이렇게 띠 모양을 이루고요. 두 개인 것처럼 이렇게 보이죠? 그동안에 붉게 또 이렇게 물까지 들었습니다. 이게 거미줄 바위솔 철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붉은색으로 물까지 들었어요. 그러면 또 이런 바위솔 철화도 있습니다. 이것도 같은 종류인데요. 여기도 이렇게 붉게 물들고 또 여기 이렇게 띠가 둘러져 있어요. 제가 작년에는 한 포트를 사다 기르면서 엄청나게 애지중지 키웠거든요. 그랬는데 장마에 물러서 갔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바위솔 이거 철화 하나, 제가 여섯 포트를 사왔는데요. 세 포트는 옥상에 지금 심겨져 있어요. 노지에. 그리고 아직 안 심은 거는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위솔 철화입니다. 제가 쉽게 보지 못했는데 모란장에 가서 보았길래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요, 이거는 황금 세덤입니다. 네, 색깔이 황금색이고요. 이게 참 예쁘고 이런 다른 바위솔하고 이렇게 같이 첨가해서 이렇게 심어 놓는데 한 가지 단점은 겨울 추위에 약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가 보냈길래 요것도 두 포트를 사가지고 왔습니다. 이것도 쉽게 볼 수 없는데 모란장에 있어서 너무 기뻐서 얼른 데려왔습니다. 그 다음 또 이런 바위솔, 이거는 굳이 어, 먼 데까지 갈 필요 없이 모란장에서 이렇게 샀는데요. 천 원인데 어머, 자구 엄청 달렸어요. 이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인가요? 음, 그분들도 이름을 자세히 잘 모르더라고요. 여기 보세요. 자구가 엄청나게 달려 있습니다. 붉게 물까지 들었어요. 이런 거는 이렇게 분에 넘치도록 두지 말고요. 좀 큰 포트, 큰 분으로 옮겨서 심으시면은 자구가 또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이게 바위솔의 특징입니다. 수월하게 키우고 또 저렴하고 어, 강한 그 습기만 없으면 잘 자랍니다. 이거는 왕거미 바위솔입니다. 가운데 하얀 그 거미줄 같은 게 보이죠? 이게 천원 포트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 다음 또 이런 게 있습니다. 능견바위솔인데요. 아우, 어미가 이렇게 큰데 자구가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이 자구가 이제 봄이 되면은요 많이 또 생길 겁니다. 어우, 그동안에 저희 집에 와가지고서 많이 자랐어요. 그 다음 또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자구가 상당히 이렇게 넌너가 길어졌습니다. 예쁘죠? 끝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제가 볼 때는 마치 무슨 연꽃이 활짝 핀 것 같아요. 능견 바위솔입니다. 잘 자라줘요. 그 다음 제가 지금 네 포트를 이렇게 보여드리는데요. 사실 바위솔 욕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많이 샀습니다. 지금 옥상 노지에 지금 심어놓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어저께 비가 와가지고서 <laughs> 이렇게 물방울이 가운데 맺혀 있네요. 이거는 자구는 달리지 않았습니다. 네, 참 예뻐요. 아, 이거는 그동안에 엄청 쑥쑥 자랐습니다. 능견바위솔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잘 자라지 않았나요? 이제 봄이 되면은, 지금도 봄이지만 아직 더 따뜻한 봄이 되면은 자구들이 엄청나게 많이 어, 자랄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까지 소개를 해드리고요. 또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이거는 모란시장표 <laughs> 이게 바위솔 언박싱입니다. 음, 제가 갈 때마다 이렇게 사가지고 와서 이렇게 많이 숫자가 이렇게 있는데요. 저는 옥상에다가 어, 다육이도 다육이지만은 이제 수월하게 자라는 어, 이런 바위솔들이 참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값이 천 원이라 너무 싸요. 그래서 어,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는 신문지에다가 이렇게 돌돌 싸가지고서 주시더라고요. 제가 신문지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게 <laughs> 그리고 저는 지하철로 어, 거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그냥 이렇게 들고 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세 개씩 묶어서 한 덩어리로 이렇게 그 이거는 백년다육에서 샀는데 그분이 이렇게 싸주셨습니다. 여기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자구들이 많이 나오려고 지금 이렇게 넌너들이 길게 뻗쳐 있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얼마나 좋은지요. 튼실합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세 포트씩 색깔들도 붉게 물들었어요. 여기는 또 어머 보세요. 아주 그냥 꽃처럼 활짝 피었네요. 다음 오, 여기 자구 보세요. 엄청납니다. 아우, 이거를 이대로 두지 않고요. 저는 좀 넓은 데라, 넓은 데로 옮길 거예요. 어, 어떤 분을 쓸 거냐면요. 저는 스티로폼 상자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마음껏 자라도록 이렇게 두면은 어떤 결과, 어떤 어, 결과냐 하면, 어떤 결과를 기다리냐면 자구들이 얼마나 크게 자라는지, 얼마나 또 수자를 많이 달리는지 그런 거를 좀 보고 싶어서 이번에는 넓은 장소를 택해서 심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이는 대로 구입을 했는데 솔직히 이제는 <laughs> 그만 구입을 해야 되겠어요. 그 다음 여기는 또 좀 종류가 다른 바위솔이 있습니다. 여기는 능, 어, 호랑이 발톱 바위솔 같아요. 자구 엄청나죠? 보세요. 어머, 어떻게 키우면 이렇게 한겨울에 이렇게 자구를 많이 달고 나오게 키우셨는지. 키우시는 분들 참 재주가 좋으십니다. 제가 욕심이 많아서인지 작년에 보낸 것들이 많아가지고서 싼 값이라 제가 이렇게 많이 사왔습니다. 어우, 여기 야, 자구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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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이렇게, 어머, 얘네는 이대로는 두고 키울 수가 없어요. 다 낱낱이 떼가지고서 잘 심어주면은 아름다운 바위솔 동산이 될 것 같아요. 어, 저는 흙이 보이는 대로 <laughs> 바위솔을 막 심어 놓을 겁니다. 아우, 여기도 보세요. 어머, 이런 거를 천 원인데요. 제가 또 바위솔을 어, 구하려고 하면은 시기적으로 오월이나 유월쯤 가면은 또 바위솔을 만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바위솔을 만날 수 있는 이 시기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고 또 이렇게 구매를 해왔습니다. 자, 여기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 이렇게 놓고요. 아, 이거는 따뜻하니까 여기 넌노 나온 것들 좀 보세요. 거미줄 바위솔입니다. 어, 엄청나죠? 큽니다. 노제트가요. 수월하게 크는 이, 어, 바위솔들 제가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 여기 보세요. 자, 이제 다 나왔습니다.
예쁜 바위솔, 가성비 좋은 바위솔 제가 이렇게 많이 사왔습니다. 제발 장마만 잘 조심하면은 엄청난 대식구로 변신할 이 바위솔들, 제가 사랑하는 바위솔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 또 이 기르기 쉬운 바위솔들을 기회 있을 때 나오시면은 모란장에 나오시면 천 원씩 구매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게 아무 때나 다 나오는 게 아니더라고요. 지금 봄철이라 이렇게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베란다에서 길러도 잘 길러지고요. 그 다음 또 햇빛이 그렇게 강하게 들지 않아도 이건 잘 자랍니다. 물만 과습만 하지 않고 기르면 너무 잘 자라는 바위솔, 저는 무척 사랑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